다이아몬드 교수와 디피그 교수는 공동 논문 등을 통해 뱅크런에 관한 이론적 모형을 제공했습니다. 이 논문에서 제시된 이른바 다이아몬드 디피그 모형은 폐쇄 경제하에서 은행은 항상 뱅크런에 노출되기 쉽다는 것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은행이 좋은 효과와 역할을 하기도 하지만 예금주들이 자신의 예금을 찾지 못할 수도 있다는 불안감, 두려움이 근거 없이 확대되면 뱅크런이 발생해 금융시장 불안정성을 야기할 수 있습니다. 다이아몬드 디피그 모형은 은행이 좋은 역할을 유지하려면 예금보험 제도와 같은 것이 필요하다는 것을 뒷받침하는 이론적 모형입니다. 은행은 자기 자본은 적은 대신에 투자자들의 자금을 모아서 금융중개 기능을 하는데 투자자 공통의 신뢰 상실, 은행 건전성에 대한 신뢰 상실이 있으면 모두가 자금을 회수하면서 망가지게 됩니다. 그런 메커니즘을 어떤 방식으로 해소할 수 있는가에 관한 이론적인 기반을 다이아몬드 교수와 디피그 교수가 제공했습니다.